60만 명을 넘겼다고 합니다. 그 제명 청원 있잖아요. 그게 이제 윤석열 탄핵 청원 그 다음 2위래요. 2위. 토론회에서 대통령 후보 토론회에서 그 정도의 발언을 할 정도면 국민 감수성에 절대 따라올 수 없는 자거든요.
항상 생각합니다. 만약에 그 똑같은 말을 방송인이 했다고 생각해 보세요. 예능이든 시사든 어디 방송에서 그 똑같은 워딩을 어떤 연예인이 방송인이 방송에서 했다. 저라면은 아마 그런 일이 일어났을 때는 모든 광고에서 다 잘렸을 거고요.
음.
그리고 방송에서 출연 금지 저는 다 시켰을 거라고 봅니다. 근데 왜 정치인이라고 봐줍니까? 오히려 국회의원이고요. 입법부의 구성원으로서 이 나라의 법과 윤리를 만드는 사람입니다. 그런 사람은 방송인, 연예인보다도 더 높은 도덕성과 책임의 기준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
제명되기가 힘들 거라는 의견이 당연히 많죠. 그 헌법상 재적 의원의 3분의 2 이상이 찬성을 해야 되거든요.